새누리당 대변인 이상일입니다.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 새누리당 황우여 대표와 민주당 문희상 비상대책위원장이 전화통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북한의 삼 차 핵실험에 대해서 초당적으로 대처하자는 의견 교환을 하셨고요. 새누리당이 오후 세 시에 국회 대표실에서 긴급 최고위원회의를 여는데요. 그 자리에 이미 알려드린 대로 이용걸 국방차관, 김성한 외교부 이 차관, 김천식 통일차관 세 분이 참석을 합니다. 황우여 대표는 이분들이 이 회의에 참석을 해서 상황 보고를 마친 다음에 민주당이 아마 회의를 오후 네 시에 예정됐던 회의를 한 시간 당긴 모양입니다. 그래서 민주당 비상대책위 회의 현장으로 이분들이 가서, 어, 상황 보고를 하도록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을 황우여 대표가 문희상 비대위원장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추가로 알려드리는 겁니다.